안녕하세요, 이스트입니다. 오늘은 헬 졸업부터 햄피딘으로 레벨 99 달성하기 두 번째 파밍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카생 100회를 돌아보았는데 대박이라고 할만한 아이템은 없었지만 말룬과 램룬을 직득하였고 적당히 거래해볼 만한 아이템들과 폐지도 모아서 파밍이 끝난 후 거래를 통해 백수룬 1개, 이스트룬 3개, 말룬 2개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급룬 이상의 보유 현황을 보시면 이스트룬이 3개, 말룬이 3개, 램룬이 2개, 백스룬이 1개입니다. 저는 일단 오신보다는 수수를 먼저 만들어서 사냥 속도를 높이고 싶은데 수수를 만들기엔 아직 룬이 많이 부족한 상태라 대박 득템 한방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든 아이템이 드랍될 수 있는 곳, 기회의 땅이라 불리는 피트를 100회 돌아보려고 합니다. 과연 정말 기회의 땅이 될지 기회만 주는 땅이 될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기대가 컸던 카생에서의 파밍 결과는 썩 좋지 않았지만 오늘은 대박 파밍을 기대하며 현재 세팅 보시고 피트 100회 출발해보겠습니다. 마법사의 쐐기검, 일명 위저드가 나왔습니다. 근접 공격에 유용한 옵션이 전무해서 물리 캐릭터가 쓰기도 어렵고 패캐가 무려 50이나 달려있지만 민첩을 75나 찍어야 해서 마법 캐릭터가 쓰기도 어렵지만 단도 특유의 빠른 공속과 모든 저항을 무려 75나 챙길 수 있어서 팔라딘이 횃불 퀘스트를 진행할 때 가성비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드랍률도 높은 편이고 횃불 퀘스트 외에 다른 용도로 쓰기엔 애매해서 거래 가치는 없습니다. 저는 나중에 횃불 퀘스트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창고에 하나 넣어둬야겠습니다. 17바퀴 만에 나온 세트 목걸이. 탈목일까요? 페이즈 블레이드 오솥이 나왔습니다. 즈바이엔더, 콜로서스 블레이드와 함께 고뇌의 재료로 쓰이는 아이템 중에 하나죠. 이중 페이즈 블레이드는 공속이 빠르고 수리비가 들지 않아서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여기에 15증댐까지 붙으면 자룬 이상의 거래가 가능하지만 이건 아쉽게도 아무것도 안 붙었네요. 그래도 말룬 정도의 거래가 가능하니 나중에 파밍이 끝나고 팔아야겠습니다.
슬기매김이 나왔습니다. 기본 데미지가 낮아서 일반 활화마가 쓰기에는 별 메리트가 없었지만 냉각 최대 35% 옵션 덕분에 얼음마가 루너드 얼음을 제작하기 전 가성비로 사용할 수 있는 활로 2.5 패치 이후 냉기 파괴참이 나오면서 떡상까지는 아니지만 나름 써볼만한 정도의 수준이 된 활입니다. 냉각 옵션이 35% 으뜸이 뜨면 최대 이스트룬까지 거래된 기록이 있지만 얼음마가 비주류이다 보니 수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이건 냉각 수치가 낮아서 거래는 어렵겠네요. 와, 45바퀴 만에 자룬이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디아블로를 하면서 직득한 제일 좋은 룬이 베르룬이었는데 드디어 오늘 자룬도 직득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에겐 별거 아닌 룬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되면 생각보다 빨리 수수께끼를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친김에 베르룬 직득도 한번 가봅시다. 사소 프레일이 나왔습니다. 오심의 재료로 쓰이는 아이템이죠. 사실 구하기 어렵지 않은 재료라 웬만하면 거래 대신 직득으로 얻고 싶었는데 계속 안 나와서 사야 하나 하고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딱 나와줬습니다. 백스룬도 있으니 코룬과 풀룬만 있으면 오심을 만들 수 있는데 수수를 먼저 만들지 오심을 먼저 만들지 고민이 되는 순간입니다. 일단 고민은 뒤로 하고 남은 바퀴 진행해 보겠습니다. 할리퀸의 감모, 일명 샤코가 나왔습니다. 모든 기술 플러스 2와 모든 능력치 플러스 2라는 최고급 옵션에 렙당 올라가는 생명력과 마나 스탯 뿐만 아니라 매찬 50까지 달려있어서 마법 캐릭터와 물리 캐릭터 모두 초반 앵벌부터 졸업용으로까지 쓰이는 국민 투구입니다. 저는 첫 캐릭으로 소서리스를 많이 해서 그런지 구교복과 시노브 그리고 샤코를 직득할 때가 가장 설레는 순간인데 지금도 샤코를 직득하니 기분이 좋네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건 방어력이 낮게 나오기도 했고 지금은 ladder 초반이 아니라 거래가치도 많이 낮아진 상태라 풀룬 정도의 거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때마침 풀룬이 나왔습니다. 오심을 만들기 위해 지금 딱 필요했는데 이렇게 나와주니 정말 반갑네요. 풀룬까지 나왔으니 수수보다는 오심을 먼저 만들어야겠는데요. 오늘 파밍이 끝나면 코룬을 구해서 바로 오심 제작 들어가야겠습니다.
간만에 유니크 목걸이가 나왔습니다. 대군주나 마라가 나오길 기대하며, 하필 나와도 떠오르는 태양이라니. 이건 높은 요구 레벨에 비해 쓰임새가 없는 목걸이입니다. 그래도 한번 쓰임새를 찾아보자면 화염 피해 흡수 옵션을 보고 PK에서 활용하는 정도가 되겠네요. 화염소서가 화염기술 2스킬을 보고 육성용으로 쓸 수도 있겠지만 레벨 65쯤이면 충분히 더 좋은 목걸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니크 목걸이에 이어 유니크 반지가 나왔습니다. 지금 딱 불카링이 나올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칠흑서리, 일명 레이븐링이 나왔습니다. 빙결되지 않음 옵션 때문에 물리 캐릭터라면 필수적으로 끼는 반지죠. 드랍률이 높아서 구하기도 쉽고 거래가치도 낮지만 명중률과 민첩 수치가 높으면 고급 룬에도 거래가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자, 이렇게 피트 100바퀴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은 정말 거래할 만하거나 쓸만한 아이템은 샤코 말고는 없었는데 자룬이 나와서 결과적으로는 성공적인 파밍이 되었습니다. 덕분에 수수도 곧 맞출 수 있을 것 같네요. 피트, 기회의 땅이 맞았네요. 자, 그럼 바로 코론을 구해서 오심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소.
자, 모저 40 들어가자! 와, 모저 39 준우뜸이 떴습니다. 이 정도면 매우 만족인데요. 오늘 자룬도 직득하고 오심 직작도 준우뜸이라니 이래저래 만족스러운 파밍 결과입니다. 수수께끼를 입을 날도 머지않은 것 같은데요. 자, 저는 그럼 다음 파밍도 열심히 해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